리사주 그림은 오실로스코프에서 X축, Y축에 각각 서로 다른 펄스를 보내 두 펄스가 섞여서 나오는 그림입니다. 여기서 오실로스코프는 무엇일까요? 오실로스코프는 보시는 바와 같이 특정 시간 간격에서 전하의 변화를 시각적으로 표시해주는 장치입니다. 리사주 그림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치이죠. 여기에 놓인 두 함수 발생기는 오실로스코프에 펄스를 보내는 장치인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진동수를 입력하여 리사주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줍니다. 리사주 그림은 두 함수 발생기 진동수 비에 따라 여러 모양이 나타나는데요. 먼저 1대1은 이와 같이 나타나고, 1대2는, 그리고 1대3은, 2대3은 다음과 같은 모양이 나타납니다. 특정 진동수 비에 따라 신기한 도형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이제 왜 이런 그림이 나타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. 영상을 보시면 X, Y 좌표가 각각의 펄스에 따라서 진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펄스의 진동수가 커질수록 단위 시간당 변위가 커지기 때문에 펄스의 진동수에 따라서 다양한 그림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만약 더 다양한 리사주 그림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뉴트리노의 리사주 보여드려요 부스에 방문해보세요.